사망자의 90%를 점유하고 있는 60세 이상 확진자는 12월 8일 34.1% 2,448명이었으나 오늘은 7.7% 975명입니다. 확진자 수는 2배 정도 많으나 60세 이상 확진자는 당시의 절반 이하입니다. 이는 오미크론의 낮은 중증화율과 고령층의 3차 접종률이 높아진 결과가 복합해서 나타난 결과입니다. 작년 12월 8일 60세 이상 고령층의 접종률은 22.1%였지만 이후 빠르게 확대되어 오늘 60세 이상의 3차 접종률은 85.1%입니다. 60세 이상 확진자의 감소는 위중증 환자 감소로 이어집니다. 12월 8일 당시 위중증 환자는 840명이었지만 오늘 현재는 385명의 위중증 환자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위중증 환자의 감소는 의료체계 여력으로 연결됩니다. 현재 중환자 전담병상 가동률은 17.8%입니다. 5분의 4 이상이 비어져 있고 안정적인 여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12월 8일 당시에는 78.7%의 가동률을 보이고 있으며 한계 상황에 도달하는 위험을 겪던 상황이었습니다. 병상도 그 당시보다 2배가량 확충된 상황이기에 의료체계 여력이 더 커져 있기도 합니다. 중등도 환자를 위한 감염병 전담병원 병상은 오늘 현재 36.2%의 가동률을 보이고 있고 1만 1천 개 이상의 병상 여유가 있습니다. 12월 8일 당시에는 76.7%의 가동률을 보였으며 3,500개 정도의 여유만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작년 12월 8일의 경우 입원 대기 환자가 685명 발생하는 중이었으며 하루 사망자는 60명대 수준이었습니다. 현재 입원 대기 환자는 한 명도 없으며 사망자는 20에서 30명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미크론의 유행 특성과 우리의 대응 체계도 델타 유행 때와는 다른 양상입니다. 확진자 수의 증가는 분명히 주의할 지점이지만 오미크론 유행은 확진자 수보다는 중증 환자와 사망자, 의료체계의 여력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며 위기의 양상을 분석해야 합니다. 당분간 확진자 수는 증가하겠지만 종합적으로 볼 때 우리의 대응 체계는 현재 견고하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국민들께서도 확진자 수만을 보고 너무 불안해하시지 말고 저희 방역당국이 제공하는 분석을 신뢰해 주시기 바랍니다.